시주의 변호사의 대응 방안은 선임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사전에 방지하고 신뢰할 수 있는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명확한 절차를 수립하는 데 초점을 둡니다. 변호사는 선임 전 사건의 특성과 복잡성을 철저히 분석하고 관련 법령과 판례를 검토하여 의뢰인과 충분히 협의합니다. 이를 통해 예상 비용, 법률 서비스 범위, 지급 조건 등을 명확히 문서화하고 의뢰인이 선임 과정에서 혼란을 겪지 않도록 안내합니다. 선임 후에도 변호사는 진행 상황을 정기적으로 점검하며 필요시 약정을 보완하거나 수정하여 유연하게 대응합니다. 변호사는 의뢰인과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예상치 못한 문제를 신속히 해결하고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법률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이러한 체계적이고 신뢰를 기반으로 한 접, 선임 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최소화하고 성공적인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